안녕하세요. 기상캐스터입니다. 달력은 어느덧 2025년의 마지막 달 12월로 접어들었습니다. 육지의 기온이 떨어지는 만큼 우리 바다의 온도 변화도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겠습니다. 오늘은 12월 2일부터 4일까지 사흘간의 해수면 온도 흐름을 분석해드립니다. 먼저 12월 2일의 수온 분포를 살펴보겠습니다. 화면의 왼쪽 서해상을 보시면 짙은 푸른색과 하늘색이 넓게 분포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는 겨울철 북서풍의 영향을 직접적으로 받으면서 수온이 상대적으로 낮게 형성되어 있음을 의미합니다. 반면 남해와 제주 인근 해상은 여전히 노란색과 붉은빛이 감돌고 있는데요. 난류의 영향으로 비교적 따뜻한 수온을 유지하며 서해와는 대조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시간의 흐름에 따른 변화도 중요합니다. 12월 3일을 지나 오늘인 4일 낮 12시까지의 흐름을 이어서 보시겠습니다. 사흘간 큰 기상이변 없이 안정적인 기압 배치가 이어지면서 수온의 급격한 변화보다는 겨울철 수온 하강세가 서서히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특히 동해상은 북쪽의 찬물과 남쪽의 따뜻한 물이 만나는 경계에서 수온 변화가 다소 복잡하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런 곳에서는 대기와 해수면의 온도 차이로 인해 짙은 해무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12월 4일 현재 서해와 동해 북부 해상은 수온이 낮아 조업 활동 시 체온 유지에 각별히 신경 써주셔야겠고요. 동해안을 중심으로는 너울성 파도가 예보된 만큼 해안가 안전사고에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12월 초 바다 날씨와 수온 전망 전해드렸습니다.